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 62장 6절에서 7절 말씀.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아멘. 여기 뭐라 그랬어요? 파수꾼을 세우시고 그 다음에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쉬지 말며 그로 하여 쉬지 못하시게 하라. 파수꾼은 뭐 하는 사람이냐? 지키는 사람. 뭘로 지켜야 되냐? 기도로 지키는 사람이 바로 파수꾼입니다. 여러분들이 파수꾼입니다. 아멘. 괴로워. 짜증나. 화가 나 죽겠어. 귀찮아. 피곤해. 내 힘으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 아, 어떡하지? 지금 저 위에 있는 렘넌트 한번 보세요. 너무너무 힘들어 보이지요? 우리 렘넌트들, 이때가 비상입니다. 왜 비상이냐? 저런 생각이 들 때에 피곤해, 짜증나, 신경질나, 귀찮아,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바로 사탄이 공격을 하는 시간이 그런 생각이 들 때예요. 하지만 렘넌트 안에 하나님의 망대가 딱 세워져 있으면은, 그 하나님의 망대가 많이 많이 세워져 있으면은, 그 하나님의 망대가 어떤 망대냐? 예배하는 망대, 기도하는 망대, 말씀을 선포하는 망대. 그 하나님의 망대가 렘넌트 속에 많이 많이 세워져 있으면은 어떻게 되느냐? 빛이 비춰지기 때문에 말씀과 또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요, 기도하세요. 꼭 하나님, 내 안에 하나님의 망대가 든든하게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럼 망대가 뭐냐? 아가서 2장 15절에 뭐라고 돼 있냐? 여우가 포도원에 들어온다는 그런 말이 있어요. 여우는 사탄, 포도원은 가정을 비유로 한 거예요.
망대는요, 여우가 포도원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울타리를 탁 쳐놓고 지키는 것이 바로 망대예요. 그리고 높이 올라져 있기 때문에 적이 오는지 안 오는지를 살피는 곳이에요. 그리고 이 망대는요, 항상 뭐가 딱 켜져 있냐? 빛을 딱 켜고 있어요. 그래서 빛을 늘 비추기 때문에 어둡지가 않아요. 그게 바로 망대예요. 그래서 이사야 60장 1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빛이 비춰지는 것이 바로 망대예요. 모든 나라는요, 경계선마다, 경계선 들어봤죠? 나라의 경계선, 나라와 나라의 그 경계선, 그리고 국경선마다 뭐가 있냐? 우리 역사 공부를 한 우리 렘넌트는 아마 알 거예요. 망대가 있어요. 근데 이 망대가 많은 나라일수록 강대국이에요. 예를 들면은 우리 중국에 뭐가 있어요? 만리장성. 중국이 강대국이에요? 약한 나라예요? 강대국이잖아요. 그런 망대가 많이 있는 거예요. 그 나라마다 그럼 그런 수많은 망대가 있는데 그럼 적이 쳐들어오지 못했을까요? 아니에요. 망대가 있다고 해서 적이 쳐들어오지 못한 건 아니에요. 수많은 전쟁이 일어났었고 전쟁이 일어나니까 많은 사람들이 죽기도 했어요. 그 망대 위에 올라서서 지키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뭐라 한다고요? 파수꾼이라고 하는 거예요. 파수꾼은요, 어떤 사람이냐? 적의 상황을 대장에게 보고하는 사람이에요. 대장에게. 적의 상황 어디쯤 왔습니다. 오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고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을, 그 백성들을 보호해 주는 사람이 파수꾼이에요. 그런데 이 파수꾼이 했다가 말았다가 졸았다가 놀았다가 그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파수꾼은요, 지속하는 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사무엘상에 사무엘이 뭐라고 했냐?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않겠다. 그리고 뭐라 했냐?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이렇게 얘기했어요. 전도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줄 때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 주기를 부탁합니다. 지난번에는 골로새서 4장 3절, 전도할 문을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오늘은 이 사무엘상 12장 23절을 가지고 우리 전도사님이 우리 렘넌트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쉬지 않고 기도하게 해주시고 우리들에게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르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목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할 때에도 골로새서 4장 3절 또 사무엘상 12장 23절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 주기를 부탁합니다. 아멘. 우리 크게 해봅시다. 아멘. 아멘 할 때 잠도 달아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모든 잡념도 잡생각 다 달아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 뭐라 그랬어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래서요, 파수꾼은 지속해야 되는 거예요. 쉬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요, 중요한 것은요, 우리의 진정한 망대, 견고한 망대는, 그리고 견고한 망대와 파수꾼은 바로 누구냐? 하나님이에요. 제가 앞에 얘기했잖아요. 그렇게 망대가 세워져 있다고, 파수꾼이, 대단한 파수꾼이 있다고 해서 적군이 쳐들어 못 왔어요? 쳐들어왔었다고 했어요. 쳐들어왔다 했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이 견고한 망대가 되시고 파수꾼이 되어질 때에 쳐들어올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안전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잠언 18장 10절에 뭐라 했냐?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성을 지켜주셔야 파수꾼의 그 수고가 헛되지 않는다라고 시편 127편 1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영원한 망대, 견고한 망대, 진짜 견고한 파수꾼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아니하시는 우리 렘넌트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래서요, 이 망대를 세우고요. 제목을 말 안 했다. 오늘 말씀의 제목, 세계 복음화 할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망대예요. 그 하나님의 망대를 많이 많이 세우는 거예요. 좀 전에 말씀드렸죠. 망대가 많은 나라가 어떤 나라라고 했어요? 강대국이라 했잖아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망대를 많이 세우면은 사탄의 그 공격을 우리가 방어할 수 있는 거예요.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처음에 그림을 꼭 기억하시고 두 번째 그림을 기억하시기를 부탁합니다. 네. 그래서 내 안에 망대를 많이 세우고 파수꾼으로 지키는 것이 세계복음화에 동참하는 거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요, 나와 현장을 살릴 망대를 많이 세워야 하는 거예요. 왜냐? 우리의 적, 우리를 공격하는 영적인 존재가 있다 했어요. 그 자가 누구일까요? 공중의 권세를 잡고 우리를 자꾸자꾸 공격하는 적 누구일까요? 바로 사탄, 마귀, 대적자, 이간자. 바로 사탄, 마귀. 그 사탄이요, 불신자 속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 속에 들어가가지고 복음을 듣지 못하게 하고, 결국은 영원한 지옥으로 끌고 가는 자, 이 땅에서 마귀의 자녀로 일평생 불행하게 살아가다가 결국은 영원한 불행, 지옥으로 끌고 가는 이 마귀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신 참 왕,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 하나님 만나는 길 참 선지자. 아멘. 그래서 유 목사님이 이번에 W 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운명을 바꾸는 길, 그리스도. 그리스도를요, 운명을 바꾸는 길. 그 다음에 재앙을 막는 진리. 그 다음에 빛을 전달하는 생명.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셨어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는 운명을 바꾸는 길, 재앙을 막는 진리, 빛을 전달하는 생명. 그래서 그 그리스도를 다섯 가지 그리스도. 빛 대신 그리스도, 성육신하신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 그 다음에 뭐라냐, 재림주로 오실 그리스도, 심판주로 오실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로 오직을 해라. 오직 유일성, 재창조. 그 그리스도를 날마다 누리시는 우리 렘넌트들이 다 되어지시길 바랍니다. 사탄을 방어하는 길, 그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이 공중 권세 잡은 자의 이 사탄을 방어하는 길이 뭐냐? 하나님의 망대, 즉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복음, 하나님 말씀.
요 망대를 많이 많이 세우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 망대를 세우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100% 침투를 당하는 겁니다. 하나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마귀는 어떻게 하냐? 계속 우리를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단의 공격에 내가 방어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 망대를 세우지 않으면 이번 우리 성경학교 때 나도 모르게 노예 근성, 노예 수준, 노예 생활로 내가 살아가는 거예요. 사단은요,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 속에다가 생각을 집어넣어요. 지금 이 시간도 사단이 나를 자꾸자꾸 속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때마다 하나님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의 현장이 뭐냐? 세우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이 딱 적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복음 가진 우리 렘넌트가 바로 하나님의 망대예요. 그 복음 가진 렘넌트가 들어가는 우리 집, 우리 집이 하나님의 망대예요. 맞습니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우리 교회에서 복음을 선포하고 하나님 말씀 선포하잖아요. 복음을 선포하고 말씀을 선포하면은 뭐가 생기냐? 빛이 비춰지는 거예요. 빛이 비춰지면은 어둠의 세력은 떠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가 가는 학교 현장, 그 학교 현장이 바로 하나님의 망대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제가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래, 렘넌트가 들어가는 모든 현장은 바로 하나님 망대다. 복음 가진 우리 렘넌트가 들어가는 현장. 그곳에서 뭘 하느냐? 하나님 말씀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구원의 길에 나오는 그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강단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개인 양육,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친구들에게 복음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빛을 비추는 거예요. 맞습니까? 아멘. 그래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하나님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사야 60장 1절에서 3절 말씀. 근데 이거를 했다가 안 했다가 그렇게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된다는 거예요. 지속해야 된다는 거예요. 계속 계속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 말씀 받은 은혜를 헛되이 하지 말라 했어요. 우리가 성경학교 때 내가 결단했던 거, 또 세계 렘넌트 대회 때 내가 결단했던 거, 은혜 받았던 거, 그거를 소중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그 부분을 실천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뭐 하느냐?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근데 사단은요, 싸우게 만들고 미워하게 만들고 또 교회 안에서 서로 불신앙하게 만들고 서로 탓하게 만들어가지고 뭘 놓치게 만드느냐? 예배를 놓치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놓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단에게 우리가 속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망대를 든든하게 세우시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예배 언약이 중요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배 언약을 딱 붙잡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 언약, 뭐가 있냐? 우리 지난주에 우리 암송했던 말씀이죠. 로마서 12장 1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들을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그 말씀, 예배 언약. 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그리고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하지 말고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모이기에 힘쓰자. 히브리서 10장 25절 말씀. 내가 있는 집에서, 내가 있는 또 교회에서, 내가 있는 학교 현장에서 하나님 말씀 선포, 구원의 길 복음 선포, 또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의 망대를 세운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예배의 축복, 말씀의 축복 누리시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 다음에 뭐냐? 영적 파수꾼이에요. 내가 영적 파수꾼이 되는 거 바로 세계복음화에 동참하는 사실을, 동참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는 것이 세계복음화에 동참하는 것, 세계복음화에 헌신하는 것. 그리고 영적 파수꾼이 되어서 세계복음화에 헌신하고 동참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렘넌트는 영적 파수꾼. 영적 파수꾼은요, 우리 집, 우리 교회, 내가 다니는 학교를 기도로 지키는 사람입니다. 아멘. 방금 읽었던 이사야 62장 6절 7절에 뭐라고 했어요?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여호와로 하여금 쉬지 못하시게 하래요. 하나님을 쉬지 못하시게 하는 게 뭘까요? 바로 기도. 바로 기도예요. 그래서 기도로 지키시는 우리 렘넌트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부탁합니다. 아멘. 여러분 집을 여호가 포도원을 들어온다 했잖아요. 여러분 집에 사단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기도로 지키시길 바랍니다. 우리 엄마 아빠 마음속에 하나님 불신앙 들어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가족을 기도로 지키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 교회를 기도로 지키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은 교회가 무너지든 말든 난 상관없어, 그거예요. 정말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지요? 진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렘넌트가 되시길 바랍니다. 왜 기도해야 되는지 여기 설명할게요. 그럼 어떻게 기도해야 되냐? 아침에 기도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16장 16절 고백. 그리고 잠깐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아까 한번 해봤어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저를 인도해 주세요. 5초더라고. 마태복음 16장 16절도 5초. 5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합해서 10초. 아침에 딱 눈 뜨면 10초 기도하자. 류 목사님은 아침에 일어나서 5분 기도해라 했는데 그랬다가 우리 렘넌트들 아무도 안 할 것 같더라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한테 딱 맞는 기도, 10초 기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저를 인도해 주세요. 그렇게 10초 기도하기 우리 실천합시다. 아멘. 그리고 낮에는요, 학교에 가서요, 말씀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모를 노트를 읽어라 읽어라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 사모를 노트를요, 여러분이 핸드폰으로 탁 찍는 거예요. 들고 다닐 수는 없잖아, 학교에 갈 때. 그래서 탁 찍어가지고 학교에서 그거 보고, 사모를 노트 보고 집중으로 5분 동안 5분 기도 하시는 거예요. 딱 엎드려가지고 친구들이 보기에는 자는 것 같아. 근데 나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쉬는 시간이 좀 많잖아요. 그럼 그 말씀 딱 그 핸드폰으로 찍은 뭡니까? 우리 사모를 노트 딱 한번 읽고, 그리고 딱 엎드려가지고 집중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학교를 위해서, 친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한번 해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이번에 보니까 방학이 너무 짧아. 그래서 방학 기간 동안에는 집에서 하시고, 이제 개학을 하고 나면은 이렇게 말씀을 잡고 5분 집중 기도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다음 밤에는 뭐 하느냐? 유튜브로 말씀 다시 듣기 하는 거예요. 말씀 듣기. 그리고 자기 전에 기도. 이때도 5분 집중 기도.
그게 바로 파수꾼이에요. 여러분은 꼭 기억하세요. 나는 영적 파수꾼이다. 나는 기도로 지키는 사람이다. 그래서 아침에는 10초 기도, 낮에는 말씀 가지고 5분 기도, 밤에는 말씀을 또 생각하며 하루를 점검하면서, 여기 점검이 빠졌습니다. 하루를 생각하며 점검하면서 5분 집중 기도의 축복을 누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있다 했어요. 그게 뭐냐? 하늘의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영적인 힘을 주시는 거예요. 바울이 그랬어요. 디모데에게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하나님이 범사에 너에게 총명을 주시리라. 그리고 다니엘에게 10배의 지혜를 줬다 했어요. 근데 우리 사람들이요, 하나님이 10배 지혜 준 것만 기억하고 다니엘이 한 거는 생각을 안 해. 다니엘이 뭘 했냐? 항상 기도했어요. 정시기도 무시기도 집중기도했던 기도의 사람이 다니엘이었어요. 그렇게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10배의 지혜를 주신 거예요. 기도는 안 해놓고 10배 지혜 달래. 하나님 안 주시지. 그래서 지혜가 필요하다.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렘넌트는요, 이 기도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제가 어제 그걸 깨달았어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래, 다니엘이 기도했는데 정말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기도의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10배의 지혜를 주셨지. 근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말씀 생각 안 하고 그냥 살아가면서 10배의 지혜를 달라니까 하나님이 의의가 없어가지고 조금은 주시겠지. 그래서 지혜가 필요한 사람은 말씀 잡고 기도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시는 우리 렘넌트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래서요, 이번에 세계 렘넌트 대회 때 유 목사님 말씀하셨어요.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오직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는 남은 자의 기도. 그 다음에 복음, 그리스도만이 현장의 모든 답이다. 그리스도가 현장의 답이다. 유일성. 그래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였거든요. 여기에 남은 자가 오직, 순례자 유일성, 재창조. 그래서 유일성에 대한 성경 말씀을 생각해 봤어요. 사도행전 4장 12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 말씀하셨잖아요, 베드로가. 그래서 복음, 그리스도만이 현장을 살리는 유일한 답이다. 이거 아는 사람이 순례자다. 그래서 그 순례자의 기도. 그리고 이 복음을 받은 사람은 누구든지 변화되어진 자. 그런즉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뭐라 그랬어요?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이거 아는 사람이 바로 정복자다.
그래서 남은 자의 기도, 순례자의 기도, 정복자의 기도. 그래서 유목사님도요, WRC 기간 동안 계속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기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된다. 그래서 아침에 10초, 낮에 5분, 밤에 자기 전에 5분 이 기도를 실천하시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내게 있는 건 내게 준다. 사도행전 3장 6절. 오직, 이게 오직 유일성. 사도행전 4장 몇 절? 12절. 그리고 정복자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언약을 붙잡고 오직 기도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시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전도일지 발표 준은이 맞지요? 네, 우리 준은이가 나올 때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는 능이입니다. 권능.
일시 7월 27일 장소는 교회 대상자 현장 나. 하나님, 제가 이때까지 노예 근성, 노예 생활, 노예 수준으로 살았다면 이제부터 그것을 버리고 우상숭배의 문, 지옥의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다짐 결단으로 주인 바꾸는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렇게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전도일지는요, 성경학교 때 초청된 친구들이 있었어요. 우리 송채림. 채림이는 아예 성경학교 참석을 했었지요. 그런데 아빠가 우리 교회 이상한 교회래. 왜? 노트에 쓰게 한대. 이상한 교회래. 그래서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논리가 있나 싶은데, 하여튼 우리 송채림. 예. 그래서 교회 가면 안 된대, 우리 교회는. <laughs> 그 다음 박리나, 우리 지역 성경학교 때 왔습니다. 그리고 손민지. 민지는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죠. 이 둘이 친구예요. 예전에 민지가 왔었어요. 그리고 우리 소유리 친구 김도연 맞지요? 네. 별로 교회 안 오고 싶대요, 도연이가. <laughs> 그래서 우리 요 친구들을 놓고 전도를 해주시고 계속해서 말씀 양육되어지고 교회화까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방해하는 모든 어둠의 세력이 다 꺾여주고 떠나가게 해달라고 진실한 마음, 간절한 마음, 믿음으로 전도일지 해주시길 바랍니다. 영원 사랑하는 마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렘넌트의, 하나님이 렘넌트의 견고한 망대요 파수꾼이 되어주셔서 또 우리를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의 망대를 세워 빛을 비추게 하셔서 모든 흑암의 세력이 다 결박되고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이 있는 가정, 학교, 또 우리 교회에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구원의 길 복음을 선포하고 예배 드릴 때에 빛이 비춰져서 모든 어둠의 세력들이 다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기도로 지키는 영적 파수꾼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세계 복음화에 쓰임받는 우리 모든 창녕함께하는교회 렘넌트들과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